네, 안녕하세요. 네즈입니다. 현재 성폭행 혐의를 받고 있는 강지환 씨에게서 극적인 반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지환 씨는 지난해 칠월 스태프 여성 두 명과 성추행 및 성폭행 혐의로 경찰에 긴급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때 촬영 중인 드라마 조선생존기를 하차하는 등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죠. 그때 강지환 씨는 술에 취해 아무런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모든 혐의를 인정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일 심과 이 심에서는 징역 이 년 육 개월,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당시 항소심에서 일 심의 형이 많거나 또는 적지 않다고 판단하여 항소를 모두 기각시켰습니다. 어, 쉽게 설명하자면 너는 딱 그 정도의 벌이 적당하니, 어, 더 이상 나에게 뭐라고 하지 말고 벌 받아라. 그렇게 선고를 하였죠. 그리고 우리들은 당연히 강지환 씨가 성폭행을 했기 때문에 각종 사이트에 비난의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지난해 칠월 삼십일일 대법원에 상고 이유서를 제출하면서 지금까지의 사건들에 반하는 증거들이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상고 이유서란 왜 내가 항소를 하였는데 모두 기각을 시켰을까? 하지만 나에게는 증거가 있다. 이 증거를 가지고 다시 항소를 하겠다. 어, 뭐 쉽게 말하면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강지환의 대리인은 A씨에게서는 강지환의 정액이나 쿠퍼액이 발견되지 않았으며 B씨에게는 속옷 속에, 속옷도 아니고 속옷 속에 생리대에서만 디엔에이가 발견됐다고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저희들이 아직까지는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주장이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성추행이나 성폭행이 이루어졌다면 한 명의 생리대에서만 디엔에이가 검출되었다는 게 당연히 여러분들도 믿겨지지가 않을 겁니다. 또한 엽기적인 것은 A씨와 B씨가 테이블에 앉아 술을 마시는 모습과 강지환 씨가 만취되었을 때 두 사람이 부축해 방으로 옮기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엽기적인 게 있습니다.
검찰에 의한 사건 발생 시각으로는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무렵인데 그 무렵에 피해자들이 지인들과 카카오톡을 하였다는 증거들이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물론 저희들이 확인된 바는 절대 없습니다. 검찰에서 증거를 내줘야지 저희가 현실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피해자들은 처음에 전화와 휴대폰이 잘 터지지 않는다고 하였지만 그것 또한 당연히 거짓말로 들통이 난 사건이며 물론 아직까지 확정된 건 없습니다. 양측의 주장이 완전히 엇갈리는 가운데 일 년 만에 최종 판결이 어떻게 날지 세간의 모든 관심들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소에 강지환 씨는 술을 잘 하지 못하는데 와인 일곱 병을 마셨다는 그날, 어, 저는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저 또한 술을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와인을 한 병밖에 마시지 못하는 사람이 일곱 병을 마셨다는 것은 누군가 한 명이 잡고 한 명이 들이붓지 않는 한 절대 일어나지 못하는 행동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강지환 씨가 어떤 판결을 받을지, 어, 기다리면서 다음 이 시간에 또 새로운 뉴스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